이 아침에 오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정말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오묘하십니다. 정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역사하시며 늘 반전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답답한 마음으로 오신 분이 있으십니까? 우리 하나님 반전의 역사가 있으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늘 말씀 통하여 소망을 얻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인생 최고의 감독이십니다. 인생 최고의 감독이시며 온 세계의 역사를 연출하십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십니다. 사람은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드라마를 쓰십니다. 그리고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우리는 거기에 출연하는 배우들입니다. 하나님은 그 부족한 배우 같은 단역 같은데 우리를 통하여 역사를 움직이십니다. 요셉이 오늘 전체적인 스토리를 정리해보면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때 바로의 두 신하가 그 감옥으로 척척 오게 됩니다. 요셉이 두 신하를 보살피는 역할을 잠시 감당합니다. 두 신하 중 술 맡은 관원장이 특별한 꿈을 꾸게 되죠. 그리고 그 꿈을 해석합니다. 그리고 그 꿈대로 된다면 자신을 건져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짧은 스토리 가운데 요셉을 어떻게 드라마틱하게 이끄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요셉을 준비시키십니다. 오늘 창세기 사십 장 이 우리가 봤던 꿈 사건을 보면 여러분이 성경을 보셨던 분은 아하 하고 갑자기 한 장면이 딱 떠오르실 거예요. 삼십칠 장의 꿈 사건입니다. 삼십 장에 어떤 일이 있었죠? 형제들 앞에 꿈을 두 가지 얘기하면서 얘기하죠. 한 가지만 제가 얘기 드리면 창세기 삼십칠 장 구 절에 이렇게 요셉이 말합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때는 요셉이 꿈을 해석하는 능력이 약했어요. 그래서 본바 그대로 말을 하죠. 꿈의 해석으로 형들의 미움을 사게 됩니다. 조금 지혜가 부족했던 요셉이었어요. 그런데 복선으로 영화같이 다시 꿈이 시작됩니다. 이제 자기 꿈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꿈을 해석하게 하나님이 감옥으로 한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화처럼 그분의 계획을 완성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 이 장면을 위해 앞에 꿈이 있는 것입니다.
완벽한 각본을 잠시 놓치고 있는 우리에게 요새 왜 이렇게 고통을 당할까요? 요새 왜 이렇게 힘든 일이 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감옥까지 왔네요. 야, 정말 어떻게 합니까? 라는 그 다급함이 있을 때 꿈 하나를 탁 비춰주시며 요셉이 올 때 그 꿈이 사실이구나 라고 우리에게 깨우쳐 주십니다. 애굽 시대 꿈을 해석하는 일이 자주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꿈이 미래를 결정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꿈에 대해 의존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요셉과 다니엘 그 두 사람은 그 꿈을 해석하는 길로 하나님이 사용하시죠. 다니엘서 이 장 이 절에 왕이 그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그러니까 지금 시대와 다르게 그 당시 많이 샤머니즘이 강했기 때문에 이렇게 실제로 꿈을 키우는 사람을 해석하는 사람을 이렇게 전문가들이 양성하기도 했다라는 거죠. 어찌됐든 요셉은 하나님의 철저히 의지하는 사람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가 그냥 듣고 아 대충 이러니까 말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말합니다. 사십 장 팔 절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꿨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그냥 꿈 많던 소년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철저히 모든 것을 의지하는 하나님과 붙어있는 사람으로 되어버렸어요. 요셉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된 꿈, 그 꿈을 해석하는 방법이 하나님께 있다. 내 삶의 모든 것을 해석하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 여전히 그 꿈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으로 등장합니다. 감옥에 있으니까 절망과 고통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고 있는 요셉이 표현되는 장면입니다. 요셉을 하나님이 준비시켰다는 거예요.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을 고백하는 사람으로, 믿음의 용사로 그 인생을 통하여 성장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의 인생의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을 철저히 바라보는 요셉으로 만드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이 저절로 도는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 보여줍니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할 수 없다. 한번 오늘 장면 가운데 우연, 우연, 우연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감옥에 있는데 왜 죽지 않았을까요?
그죠? 지금 주인의 아내를 범했다는 증자를 벗고 뛰었잖아요. 정확한 증거를 가지고 형을 집행받아야 될 게 당연한데 하나님 살려둡니다. 두 번째, 그 감옥으로 두 명의 정치 사범이 옵니다. 가장 강력한 술 맡은 자, 떡 맡은 자입니다. 당시 암살이 자주 있었습니다. 조선시대에도 가장 친, 가장 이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위협을 당하기 때문에 사극 같은 거 보면 은수저로 상궁이 먼저 밥을 딱 먹잖아요. 그렇죠? 은이 독을 확인한다 이렇게 하고 그걸 먼저 먹고 왕이 먹지 않습니까? 이 전쟁이 심하던 고대 시대에 자기의 음식을 맡긴다는 건 생명을 맡기는 아주 친목이죠. 그 친목 두 사람이 요셉 앞에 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연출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두 관원의 꿈을 꾸게 만드십니다. 그전에도 꿨겠죠. 그러나 이런 선명하고 그 누구에게도 말해도 해석되지 않는 아주 특별한 꿈을 꾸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때 요셉이 지나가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제가 소망을 하나 더 발견하게 됐어요. 하나님은 환경에 지배받지 않으시는 분이에요. 내가 가장 약하든 가장 강하든 아무 관계가 없으십니다. 그 하나님의, 우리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세상 누구가 뭐래도 우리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여러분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 상황이 혹시 감옥 같으십니까? 여러분 상황이 죄인과 같이 기가 막힌 상황이십니까? 지금 아뢰 시간입니다. 하나님, 삶의 주권이 주께 있사오니 요셉을 움직이신 하나님, 내게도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좌절하고 분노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꿈의 해석이 하나님께 있다고, 인생의 해석이 하나님께 있다고 이제 하나님이 연출하실 시간이십니다. 우리 인생을 반추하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브라함부터 약속된 요셉까지 흘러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을 때 요셉은 죽은 시체와 같아 보입니다. 아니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이때가 마지막으로 가장 빨리 왕 앞에 가는 스토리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감옥에 오지 않았다면 더 긴 시간을 통해 왕 앞에 가게 됐을 거예요. 가장 빠른 길로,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도 저도 오늘 깊이 하나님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에 은혜를 부어달라고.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될 수 없습니다. 주님, 나는 주님 앞에 풀 한 송이와 같습니다. 주님 오셔서 햇빛 비춰주시고 물을 부어주시고 생명을 부어주셔서 오늘 나 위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주신 삶을 가치 있게 살아내는 오늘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이 붙들어 주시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옥 같은 현실에도 빛이 오면 됩니다. 빛이 오면 됩니다. 그 빛이 우리를 환하게 비춰주시면 그곳에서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여기 세 명 중에 제일 딱한 사람이 누굽니까? 죄명으로 보면 요셉 아닙니까? 파렴치한 범 아닙니까? 그리고 신분이 어떻습니까? 노비입니다. 그 누가 도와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이 장면에서 가장 기뻐하고 소망하는 이가 누구입니까? 요셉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가까운 거리가 여러분의 삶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가까우십니까? 지금 더 가깝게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한 걸음 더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이 짧은 인생 가운데 나를 드라마처럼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계획하신 모든 선한 계획을 수종들게 주여 도와주옵소서. 수종들게 도와주옵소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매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며 아무 관계없는 사람에게도 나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고, 당신의 꿈 하나님이 해결할 거라고 내게 말해달라고, 가장 힘든 곳에서도 이웃을 살펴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함께하기에 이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아프다고 내 아픈 거에만 매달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나같이 연약한 자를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그 창세기 사십 장 십오 절에 그가 이런 고백을 하죠. 제가 읽겠습니다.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정체성과 그의 믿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기에 있는 애굽의 노예가 아닙니다. 조상적부터 내려온 히브리인입니다.
아브라함의 손자요. 그죠? 손손자죠. 그렇죠? 요셉의 손자요. 야곱의 아들이요. 히브리인이요. 이곳에 끌려올 사람이 아닙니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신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조상 아브라함의 언약을 신뢰하고 있는 것이다. 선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고 있는 요셉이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정체성은 어디십니까? 여기 풀러튼입니까? 오렌지 카운티입니까? 엘에이입니까? 대한민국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천국 백성인 줄 믿습니다. 잠시 사는 이 땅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잠시 사는 이 세월에 눈과 마음을 다 빼앗기지 마시고, 본향 땅 되는 천국을 바라보며 남은 인생을 계수하여 가치 있는 일에 쓰임 받으시고, 오늘도 복음으로 생명으로 우리에게 주신 자녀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시고 맡겨주신 직업과 환경에서 주의 영광으로 약한 자들을 살리시고 사랑하는 이 교회를 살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베드로처럼 주어진 환경을 초월하는 사람, 깊은 곳에 그물을 던지라면 던질 수 있는 사람, 감옥 속에서도 다른 이를 붙잡아 줄 수 있는 사람, 그 믿음의 한 걸음 오늘 걸어내시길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일하실 것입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